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에리히 레마르크의 개선문입니다. 개선문의 작가 에리히 레마르크에 대한 내용은 서부전선 이상없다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발표된 개선문은 작가 에리히 레마르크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나치 독일을 피해 망명한 망명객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실제로 나치의 탄압을 피해 망명했던 작가 자신의 이야기가 반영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설의 시간적 배경이 제이 차 세계대전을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작품 전반적으로 우울함과 팽배한 긴장감이 포착됩니다. 그러면서도 한 인간의 삶에 대한 고뇌가 드러나는 소설이죠. 전쟁 전후를 배경으로 한 문학 작품이 지금까지도 살아남은 이유는 우리 인생이 전쟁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인 것도 같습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라비크란 이름의 남자입니다. 나치 독일에서 망명해 프랑스로 밀입국한 외과 의사인데요. 파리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에게 다가온 인연이 있었으니 바로 조앙이란 이름의 여자입니다. 두 사람은 매우 복잡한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죠. 그리고 모로소프라는 러시아 망명객이 등장하는데 나이 차이도 불구하고 라비크와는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그런가 하면 독일의 게슈타포인 하키가 등장하는데요. 라비크의 애인을 죽인 원수 같은 인물입니다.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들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라비크는 독일의 큰 병원에서 외과 과장을 하던 실력 있는 의사지만 나치 정권의 핍박을 받고 몰래 파리에서 체류하고 있습니다. 정식 망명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는 언제고 당국에 발각되면 추방될 가능성이 커서 라비크라는 가명을 쓰고 있었죠. 비슷한 처지의 망명객들이 체류하고 있는 한 호텔에 머물고 있는 라비크는 프랑스 의사들의 수술을 몰래 도우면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라비크는 파리의 거리에서 술에 잔뜩 취한 채 밤거리를 헤매는 한 여자를 만나게 되죠. 조앙 마두라는 이름의 그녀와 함께 술을 마신 라비크는 그녀를 거처로 돌려보내려 하지만 너무 취해 있어 어쩔 수 없이 자신의 호텔방으로 데려옵니다. 조앙이 잠든 사이 라비크는 베버라는 의사의 병원으로 가서 늘 하던 대로 비밀리에 수술을 돕고 다시 호텔로 돌아오죠. 라비크는 잠에서 깬 조앙과 하룻밤을 보내는데 다음날 라비크는 그녀와 동거하던 애인이 폐렴으로 위독한 상태였음을 알게 됩니다. 그는 조앙과 함께 그들이 묵던 호텔로 향하고 거기서 그녀의 애인이 이미 사망한 것을 발견, 라비크의 조치로 조용히 시체를 처리하죠. 그렇게 라비크와 조앙은 헤어지고 라비크는 그 이후 이전과 같이 몰래 수술을 도우며 생활비를 버는 생활을 계속합니다.
한편 라비크에게는 같은 처지에 있는 망명객 친구가 있었는데 보리스 모로소프라는 이름의 러시아 출신의 남자였죠. 원래 러시아 귀족이었던 모로소프는 러시아 혁명 이후에 망명하여 나이트클럽에서 문지기를 하면서 지내고 있었고 라비크와는 나이와 신분 차이를 떠난 친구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라비크와 모로소프가 체스를 두고 있는데 조항으로부터 연락이 오고 그녀와 만나보라는 모로소프의 권유로 조항을 찾아가죠. 라비크는 조항이 연예인 지망생이라는 것을 알고는 모로소프를 통해 나이트클럽에서 가수로 활동할 수 있도록 주선합니다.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의 조항은 라비크에게 정서적으로 의지하기 시작하고 그는 조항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으면서도 만남을 지속하죠. 그러던 어느 날 라비크는 예전 독일에 있을 때 자신과 당시 애인이었던 시빌을 고문했던 하케라는 게슈타포와 닮은 남자를 목격하고 전율합니다. 그로 인해 결국 시빌이 자살까지 했기 때문에 하케는 라비크에게 있어서 원수 같은 존재였고 그는 하케를 닮은 자의 뒤를 쫓지만 놓치고 말죠. 그 이후에 라비크는 과거에 자신에게 수술을 받은 적이 있던 케이트라는 오스트리아 출신의 여자를 다시 수술해주는 등 지하 의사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그는 조항과의 만남을 지속하는데 조항은 그에게 더욱 의존하기 시작하고 자신을 뿌리 잘린 인생이라 여기는 라비크는 부담스러워하죠. 당시는 히틀러의 나치 독일이 유럽 정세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라비크는 언제고 전쟁이 날 것을 예견하며 어디에 정착하려고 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지만 매력적인 조항에게 라비크는 끌릴 수밖에 없었고 두 사람은 함께 리비에라로 휴가를 다녀오기도 하죠. 휴가지에서 파리로 돌아오고 나서 얼마 후에 라비크는 거리에서 우연히 부상을 당한 사람을 만나고 의사의 본분을 발휘해 그를 돕습니다. 하지만 이 일로 인해 라비크는 경찰의 조사를 받게 되고 불법 체류자라는 사실이 밝혀져 스위스로 추방을 당하죠. 그곳에서 삼 개월을 지내다 다시 파리로 몰래 잠입해 들어온 라비크는 먼저 절친한 친구인 모로소프를 찾아가 그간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조항이 얼마 전부터 나이트클럽에서 노래하는 일을 그만두었고 행적을 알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듣죠. 얼마 후에 라비크는 조항과 운명적으로 다시 만나게 되고 라비크는 조항이 그동안 다른 남자들과 어울려 지냈었다는 것을 직감합니다. 조항은 라비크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하며 적극적으로 나서지만 그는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고 그럴수록 조항은 더욱 적극적으로 나오게 되죠. 한 번은 라비크가 조항의 초대를 받아 그녀의 거처에 가고 비록 아무도 없었지만 거기서 조항이 다른 남자와 함께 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조항은 라비크를 잊지 못하겠다고 하고 라비크는 이를 이해할 수 없어 두 사람은 다투게 되죠. 하지만 조항은 라비크에게 계속 나타나고 라비크도 그녀에게 끌리면서도 이전처럼 대할 수 없어서 괴로워하는 가운데 시간이 흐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라비크는 한 술집에서 분명하게 하케를 목격하게 되고 그를 감시하며 뒤를 밟아보려고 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게슈타포의 예리한 눈으로 라비크가 독일인임을 알아본 하케가 먼저 그에게 다가오고 라비크는 감정을 숨긴 채 하케와 안면을 틉니다. 라비크는 하케에게 접근해 복수할 기회를 잡으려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바로 독일에 귀국을 해야 했고 다음에 파리에 오면 연락을 하겠다며 떠나죠. 하케를 기다리며 긴장된 삶을 이어가던 어느 날 조항으로부터 급한 목소리로 전화가 오고 라비크는 급히 그녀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라비크가 보고 싶었던 조항의 장난이었고 자기 자신과 조항에게 화가 난 라비크는 조항에게 이별을 고하죠. 얼마 후 라비크는 한 유흥가를 지나가다가 하케가 그곳에 있는 것을 발견하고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그는 모로소프에게서 구한 차를 몰고 앞에서 기다리다가 하케에게 우연히 다시 만난 듯이 접근하고 더 좋은 곳을 소개하겠다며 그를 태우죠. 라비크는 으슥한 곳으로 가다가 하케가 의심하자 난폭 운전을 해 하케가 넘어진 사이에 그를 공격해 살해합니다. 그는 하케의 시체와 소지품을 처리하고 드디어 옛 연인 시빌의 복수를 했다며 안도하죠. 한편 유럽 대륙의 전쟁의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파리에 망명을 와 있던 사람들이 속속들이 그곳을 떠나 다른 망명지를 찾아 나섭니다. 그런가 하면 파리는 등화관제를 실시하는 등 더욱 흉흉한 분위기가 되어 전쟁이 발생하는 것은 기정사실화되고 단지 시간 문제가 되죠. 그러던 어느 날 밤 갑자기 조항에게서 급히 와달라는 전화가 오는데 라비크는 얼마 전 당한 게 있어서 이를 무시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녀는 동거남과 다투다가 그에게 총을 맞은 것이었고 이를 안 라비크는 급히 그녀에게 달려가지만 이미 손을 쓸 수 없는 상태였죠. 결국 조항은 사망하게 되는데 라비크는 자신이 그녀를 무척이나 사랑했었음을 깨닫습니다. 곧 드디어 전쟁이 발발하게 되고 불법 체류자인 라비크는 프랑스 당국의 조치에 따라 수용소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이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은 망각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인 라비크는 나치 정권이 지배하고 있는 독일에서 사랑하는 여자 시빌을 잃고 가까스로 파리로 탈출해 와 있습니다. 고국에서는 큰 병원의 외과 과장이기도 할 정도로 나름 탄탄한 삶을 살고 있던 그였지만 불법 체류 생활을 하는 파리에서는 매 순간이 불안하죠. 그래서 라비크는 자신의 삶을 마치 뿌리가 잘린 식물같이 느꼈던 것 같은데 조항을 대하는 태도에서 이런 생각이 잘 드러납니다. 조항은 라비크를 무척이나 사랑하게 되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대부분 그렇듯이 어딘가에 정착해 함께 살아가고 싶어하죠. 하지만 정작 라비크는 조항이 그런 류의 이야기를 할 때면 자신이 망명객이라며 회피하거나 대놓고 반대를 해서 괜한 희망을 갖지 않도록 합니다. 이런 모습만 보면 그는 마치 과거의 모든 것을 잊고 망명객 인생에 완전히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이 소설을 읽다 보면 라비크는 과거를 잊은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잊지 못해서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틈틈이 죽은 옛 연인 시빌을 떠올리고 그녀를 죽음에 몰아넣은 게슈타포 하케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오르죠. 뿌리 잘린 식물 같은 삶이라고 여겼지만 사실 라비크는 과거로부터 결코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고 보면 그가 의사활동을 암암리에 계속한 것도 생계를 위한 것도 있겠지만 자신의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그가 조항을 그토록 사랑하면서도 정착하지 못한 것은 뿌리 내리기 힘든 망명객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뿌리 뽑지 못한 과거의 기억 때문이라고 봐야 할 것 같죠. 망각, 그 얼마나 멋진 말인가. 공포와 위안과 망령으로 가득 찬 말. 망각 없이 어찌 살아갈 수 있단 말인가. 하지만 어느 누가 충분히 망각할 수 있을 것인가. 라비크는 하케를 살해한 후에야 마침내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었고 그제서야 진정한 망각의 상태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는 라비크의 가장 친한 친구인 모로소프, 러시아 귀족 출신이지만 지금은 나이트클럽의 문지기를 하는 모로소프가 도달한 경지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때 라비크는 새로운 삶을 살 준비가 되었다고 할 수 있지만 안타깝게도 조항은 동거남에게 총을 맞아 사망하고 말죠. 결론적으로 이 작품은 과거로부터 도피한 망명객 라비크를 통해서 망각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선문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형성하는 왠지 모를 우울함과 불안한 긴장감은 제이 차 세계대전을 앞둔 불안한 평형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죠. 히틀러가 지배하는 나치 독일은 이미 곳곳에서 만행을 저지르고 있어 일촉즉발의 불안한 정세를 조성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프랑스는 평화를 지키겠다는 명분으로 이를 애써 외면하며 좋게만 생각하려 했기 때문에 살얼음을 걷는 듯한 상황이었죠. 유럽 대륙에 짙게 드리우는 전운을 보여주듯이 프랑스와 파리를 상징하는 건축물 개선문은 이 작품에서 특징적으로 묘사됩니다. 힘차게 우뚝 선 모습으로 그려지는 것이 아니라 보통 깊은 밤에 흐릿하고 어둡게 서 있는 느낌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개선문은 아직도 에투알의 자욱한 불빛 아래 흐릿한 조명을 받으며 솟아 있었다. 작품의 말미에 이르러 결국 프랑스와 독일 사이에 또 한 번의 전쟁이 벌어지자 파리는 등화관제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 결과 개선문을 비추고 있던 그 흐릿한 빛마저도 완전히 꺼져버리고 라비크가 수용소로 끌려가는 마지막 장면에서는 아예 보이지도 않죠. 사방에 불빛이라고는 없었다. 광장엔 어둠만 짙게 깔려 있었다. 너무 어두워 개선문조차 보이지 않았다. 개선문의 흐릿한 모습이 불안한 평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면 아예 보이지 않는 모습은 그나마도 깨어져 버린 평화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한편 작가 레마르크가 이 작품의 주요 상징물로서 개선문을 택한 것도 상당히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개선문은 나폴레옹의 군사적 성공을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에 파리의 수많은 건축물들 중에서도 프랑스의 자부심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이라 할 수 있죠. 이런 개선문의 흐릿한 모습이나 아예 보이지 않는 모습은 작품의 분위기를 극적으로 만드는데 분명히 효과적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조항에게 라비크는 어떤 존재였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을 읽다 보면 라비크에게 끊이지 않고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는 조항에게 사실 짜증이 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조항이 라비크만 바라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남자들과 동거를 하면서도 계속 라비크에게 연락을 하며 주변을 맴돌기 때문이죠. 라비크 역시 그런 조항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심지어 자신이 위기에 처했다는 거짓말까지 서슴지 않는 모습에 질리기도 합니다. 이쯤 되면 한 사람에게만 충실한 순정파로는 보이지 않는 그녀가 유독 라비크에게 강한 애착을 보이는 이유가 궁금해지죠. 그 이유를 찾기 위한 단서는 이 작품의 초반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라비크는 어느 날 밤 우연히 거리를 방황하는 조항을 만나게 됩니다. 나중에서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때 조항은 병 때문에 생명이 위태로운 동거남 때문에 불안한 상황이었고 삶에 대한 의지를 잃고 방황하던 중이었습니다. 조항의 사정을 알게 된 라비크는 전 애인의 시신 수습을 도우면서 그녀에게 이렇게 말하죠. 감상에 젖을 여유가 없어요. 당신은 살아야 해요. 그리고는 세이라자드라는 클럽의 가수로 설 수 있도록 자신의 인맥을 동원해 조항의 재기에 큰 도움을 주기까지 하죠. 그렇기 때문에 조항에게 있어서 라비크는 단순히 애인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구제해준 은인이나 마찬가지 존재였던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항이 다른 남자와 만나는 와중에도 자신을 거절하는 라비크에게 지속적으로 애착을 보이는 이유를 알 것도 같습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라비크는 자신에게 삶에 대한 의지를 불어넣어준 존재였고 이는 다른 어떤 남자도 대체할 수 없는 역할이었던 것이죠. 따라서 작품의 후반부에 보이는 조항의 애착은 단순히 전 애인에 대한 집착이 아니라 여전히 어려운 가운데서 어떻게든 살아남아 보고 싶은 삶에 대한 애착이 발현된 것이라고 봐야 할 겁니다. 그녀가 라비크에게 연락을 해오는 시점이 그녀 자신에게 있어서 매우 힘들고 외로운 시기였다는 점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죠. 결론적으로 라비크는 조항에게 삶에 대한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였고 소설 후반부에 보이는 그녀의 모습은 살아보고자 하는 애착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개선문 줍줍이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큰 전쟁을 앞둔 당시 유럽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